백광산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우리 이차전지를 이끄는 주역이자 이차전지계에 떠오르는 백색 섬광 백광산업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 다시 한번 경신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현재 아직 장중이고요. 오후 한 시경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난번 방송에서도 짚어드렸듯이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무엇이다? 잘 올라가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주가가 맨날 양봉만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어떻습니까? 이때 여러분들 오일선 깨는 척 하면서 올려버리고, 지난번 수요일 날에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오일선에 닿았을 뿐이라고요. 떨어뜨리는 척, 급락하는 척만 했을 뿐이다. 아무리 장중에 마이너스 팔 퍼센트 빼고 난리 부르스를 쳐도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된다? 세력이, 백광산업의 주포가 팔고 나가는지 그것만 신경 쓰면 된다. 그래서 지난번 방송에서도 선, 그리고 지금 뭐가 없다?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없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직 더 올라갈 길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올라간다는 거 왜? 예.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들 우리 백광산업 지금 이 주가가 왜 올라가고 있습니까? 물론 요즘에 이차전지도 분위기 좋죠. 하지만은 우리 백광산업이 태동을 시작했던 오월 말까지만 해도 이차전지도 분위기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듯이 원래 대장주는요, 대장주가 올라갈 때 제일 먼저 올라가고 제일 잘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대장주는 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장주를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서 테마주는 대장을 잡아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대장이라서 올라가는 것도 맞는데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얘기, 우리 백광산업의 모멘텀이 재료가 좋아서 올라가는 것도 맞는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 누가 샀으니까 올라가죠. 사실 주식은 이거거든요. 누가 샀으니까 올라가고 누가 팔았으니까 찍어 눌렸겠죠. 그럼 여러분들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누가 샀느냐. 물론 제가 여러분들 금융감독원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주주 명부를 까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주주 명부를 까보지 않고서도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뭐라고요? 백광산업의 주포가 세력들이 시장에 개입을 한 흔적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얘네들 우리 지난번 사월 말 이 자리부터 계속 뭐 하고 있습니까? 노란색 화살표 매집만 주구장창 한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아니 뭐 세력이 이렇게 비싸게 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나고 나니 어떻습니까? 지금 얼마인데요? 지금 만 사천 원이잖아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이 자리도 뭐다? 싼 가격이었다.
세력들이 바닥에서 사가지고 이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꺾어 놓은 겁니다. 세력이 왜 세력인지 아십니까? 추세할 때 세자에다 십력자 씁니다. 추세의 힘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세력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의 백광산업의 주가 누가 움직이고 있다? 세력들이 주도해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중간에 푹푹 꺼지죠. 이거 왜 만드는 겁니까? 여러분들 털어 먹으려고요. 여러분들이 털어 먹으면서 올려야지. 그래야지 어떻게 된다? 우리 흔히 말하는 단타들, 불나방들 다 떨어내야지. 그래야지 백광산업이 검은색 선까지, 지금 올라갈 때 보시면 기준점이 뭡니까? 검은색 선까지 올라갔다가 찍어 눌렸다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갔다가 또 찍어 눌렸다가 가잖아요. 검은색 선이 뭐다? 이 세력들의 목표가다. 여러분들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가지고 백광산업의 재료 모멘텀만 가지고 가치 투자 관점에서 분석을 했으면은 백광산업 이거 지금까지 못 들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 불과 여러분들 오월 이십이일까지 오월 이십일일 요 자리까지만 해도 육천팔백 원 했던 애가 지금 이거 지금 며칠 지난 겁니까? 이 끽해봐야 한 이 주밖에 안 지났어요. 여러분들 봉 몇 개나 된다고. 이제 한 이 주밖에 안 지났는데 주가가 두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 만에 주가가 두 배 올라가는 차트 그런 정석 이론은 없어요. 기업 가치 투자? 가치 투자 관점에서 이 주 만에 두 배 올라가는 그런 가치 이론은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세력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차트만 보고 매매하셨다? 그분들은 이 자리에서 못 잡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올라가기 전까지는요, 이거 그냥 하락 추세잖아요. 정석적인 차트 이론에서 하락 추세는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세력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두가 다 공포에 질렸을 때, 아 백광산업 끝났다 이러고 있을 때 공포에 사서 이제 뭐 하겠습니까? 공포에 샀으면 뭐 하라고 합니까? 환희에 팔아라. 이제 여러분들 다 박수치고 와 백광산업 십만 원 간다 이러고 있을 때 슬그머니 팔고 나갈 겁니다. 그 즉 이제는 우리 뭐 준비해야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갈 거, 우리도 이제 익절하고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아직 우리 올라갈 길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검은색 선이 세력들의 목표가이자 기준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얘 어디 걸려 있습니까? 만 팔천 원에 지금 걸려 있다. 지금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십니까? 애초에 여러분들 주식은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사람이 돈 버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응용하면은요, 비싸게 사도 더 비싸게 팔면은 돈 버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만 사천삼백 원인데 만 팔천 원까지 올라가면은 지금 자리에서 잡아도 삼십 퍼센트 기대 수익 보시는 겁니다. 물론 바닥에서 저희랑 같이 잡으신 분들은 두 배 벌 거, 만 팔천 원에서 팔면 세 배 버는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삼십 퍼센트라도 드셔야죠. 그래서 혹여나 지난번에 제 방송을 못 보셨거나 아니면 오늘 단타로 익절하신 분들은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디가 비싸고 어디가 싼지 여러분들은 뭘 기준으로 판단하십니까? 저는 오로지 이 세력들, 주포가 사는지 파는지 이걸 보고 판단합니다.
만 팔천 원까지 앞으로 삼십 퍼센트는 더 올라간다. 뭐를 보고 알 수 있다? 세력을 보고 알 수 있다. 차트만 보면은 이게 좀 애매해요. 모호한 부분이 많습니다. 왜? 차트만 보고 매매하려면은 이렇게 급락할 때마다 팔아야 돼. 그죠? 급락 나오면은 차트 깨지잖아요. 급락 나올 때마다 차트가 깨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차트만 보면은 이런 세력들의 목표가, 이거는 세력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계산할 수 있는 거지, 세력을 고려를 안 하면은 이런 자리에서 왜 이게 닫고 내려왔는지, 왜 여기까지만 올라갔는지, 왜 작년에 검은색 선 만 육천 원 닫자마자 냅다 빼버렸는지 세력에 대해서 모르면은 이런 자꾸 의문점이 생기는 거예요. 왜? 백광산업은 세력이 운전하는 세력주인데 이거를 차트만 가지고 해석하려고 하니 빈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미스테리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항상 주식 투자는요, 실적으로 움직이는 놈은 실적을 봐야 되고요, 차트로 움직이는 단타 종목은 차트를 봐야 됩니다. 하지만 백광산업은 모멘텀도 있고 차트도 좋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세력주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 동향을 봐야 된다. 어디가 싸다? 세력이 매집하는 곳이 싸고 세력이 매도하고 팔고 나가는 거기가 고점입니다. 그 즉 뭡니까? 아직 뭐다? 싸다는 겁니다. 뭘 보고 할 수 있다? 아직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 얘네들 다음 목표가가 만 팔천 원인데 만 팔천 원 아직 근처에도 못 갔으니까, 그러니까 싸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방금 전에 보셨듯이 이게요, 검은색 선에 닿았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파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뭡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 팔천 원까지 갔어. 그런데 갔는데 세력이 안 파네? 일단 검은색 선에 가면 이렇게 한번 빠져요. 왜? 목표가니까. 검은색 선 다음으로 이렇게 박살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요, 세력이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떻게 된다? 금방 다시 더 올라간다. 여러분들 지난번 수요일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때 뭐가 없었다? 이거 세력이 매도하고 팔고 나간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잠깐 눌렸다가 금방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자리도 그죠? 세력이 매도하고 나간 게 아니라서 금방 눌렸다가 다시 올라간다. 금방 눌렸다 다시 올라간다. 하지만은 만약에 세력이 매도를 한다? 그 눌렸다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박살 났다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 추세가 아예 깨지는 거예요. 왜? 거기가 고점이니까. 이 차이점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된다? 세력이 매도하고 나갔대. 아까 보셨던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고 튀어야 된다. 그 타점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저 유튜브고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백광산업으로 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돈 벌어 가셔야 제가 잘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돈을 벌어 가셔야 제가 잘 되는 거예요. 다 올라가기 전에 방송을 미리 찍어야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사셔야 삼십 퍼센트라도 드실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단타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보면은 짭짤하지 않습니까? 물론 저희는 세 배 먹지만요. 어쩔 수 있겠습니까? 바닥에서 잡은 사람이랑 위에서 잡은 사람이랑 똑같으면 안 되죠. 그래서 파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다시 잡으시라는 거고, 저희랑 같이 바닥에서 들고 계신 분들은 관점 다시 한번 꽉 붙들고 계시고, 세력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진행 중이니까 얘네들 팔고 나갈 때까지 저희랑 같이 홀딩 하시면 됩니다. 다만 나는 이게 자꾸 이렇게 중간에 푹푹푹 빠져가지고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제가 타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다음 주에 얘네들이 팔고 나간다? 어차피 저도 팔아야 돼요. 제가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금 세력이 매도하고 나갔으니까 전량 매도하시라고 문자로 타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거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긴가민가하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핸드폰 문자로 방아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연락 한 통 보내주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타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꼭 수익 보시고요. 나중에 기분 좋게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밑에 버튼 있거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당장의 타점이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 그만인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세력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이 원리에 대해서 좀 더 아셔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바닥에서 매집을 했던 놈들이에요. 마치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던 것처럼. 세력들은요, 뉴스도 이용을 합니다. 대부분 뉴스는 올라갈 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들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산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먼저 들어올 수 있을까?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뉴스를 이용하고 우리는 얘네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가? 이 얘기 좀 더 드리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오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오월 십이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십이만 천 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 이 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오월 십이일 오전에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오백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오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뷰코퍼레이션 십이월 십팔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